누군가 시간이 있다고 생각하는 자는 그 시간을 기다리지 마십시오. 다시 말해서 오늘 해야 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는 말입니다. 이런 비호성인의 말씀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우리들은 선한 것인 줄 알면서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알면서 오늘보다는 지금보다는 내일 혹은 그 다음에 미루고 미루다가 결국은 선하고 좋은 일을 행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. 특별히 좋은 일, 선한 일, 타인에게 유익이 되는 일들은 만일 그것이 오늘 해야 될 일이라면 오늘 즉시 당장 그 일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. 아마도 내 마음 속에 내일 해야지, 다음에 해야지라는 생각이 들 경우에는 거의 안 하겠다는 생각으로 우리들은 그것을 인식해야 할 겁니다.